안녕하십니까, 이수페타시스 주주 여러분, 반도체 아저씨입니다. 자, 이수페타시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 어제 대구 갔다 왔어요. 어, 지금 올라와가지고 케이티엑스 타고 올라왔고요. 어, 리포트 정리해서 어제 저녁에 보내드린다는 분들께 다 리포트를 보내드리고, 어, 아직까지 신청 안 해주신 분들은 어, 받아가세요. 이거 어떤 리포트냐면은 대구 가가지고 제가 얻어온 게, 결국은 이수페타시스가 최근에 대구 쪽에 공장을 세우겠다고 하고 기사로는 삼천억 규모라고 이야기를 했잖아요. 해가지고 삼천억 규모의 공장을 세운다 하고 대구 쪽에 각종 많은 혜택들을 받아갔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번에 어, 사실 탄탄한 회사기 때문에 대구시도 이거를 환영하고 그 다음에 이수페타시스도 이런 것들로 이득을 보고 그랬단 말이야. 그런 상황에서 홍준표 시장이 자기 이름으로 자기가 지역 기업 유치를 받았다라고 자랑에 자랑을 다 했는데, 지금 이 자랑에 자랑을 다 하고 나서 갑자기 그 탄탄한 회사가 돈이 없다면서 유상증자를 받아버리면서 뚝 하고 떨어졌어. 아니, 고점 대비도 아니고 유상증자 찌라시 돌고 나서부터 사만 오천 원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쭉 빠지면서 지금 이만 천 원이에요. 육십 퍼센트 가까이 빠진 거예요. 이런 상황에 대해서 홍준표 대구시장이 이걸 알고 수습을 들어가려고 하는 거예요. 두 가지겠지. 일 번 꼬리 자르기, 이 번 안 그러면 이거 유상증자 철회라든지 면밀하게 진실 파헤쳐가지고 제대로 대응하기. 음, 근데 이게 홍준표 대구시장이 생각보다 좀 상남자예요. 어, 그건 알죠. 어, 그래가지고 좀 말도 안 되는 옹호 발언하다가 두들겨 맞고 꼬리 자르기를 안 하는 스타일이에요. 그래가지고 아마 아, 나는 모르는 일이다 하고 꼬리 자르진 않을 거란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좀 면밀하게 할 거고, 요 관련해가지고 제가 대구시 쪽에는, 제가 대구 출신이라서 아무래도 대구시 공무원 쪽에는 좀 지인들이 많거든요. 그래가지고 좀 부탁을 했고, 사실 유선상이나 이게 유선상이나 그 뭐라고 해야 되냐, 서류상으로는 자기가 이야기를 못 하겠다 그래요. 그래가지고 제가 어제 갔다 왔습니다. 대구에 가가지고 예, 막창 한 그릇 먹고 예, 그렇게 다녀왔습니다. 어제 케이티엑스 타고 새벽에 올라왔고, 그래가지고 리포트까지 다 정리를 그 자리에서 다 하고 대구에서 다 하고 그리고 올라온 거예요. 그리고 한숨 자고 이제 영상을 켰으니까, 자, 요거 관련해가지고는 제가 정리를 해놨으니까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그냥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오 분에서 십 분 안에 자동으로 리포트 전송될 거예요. 어, 그냥 받아가세요. 어, 이거 나도 솔직히 이야기할게요. 영상에서 난 진짜 애지간하면 조금 풀잖아. 그냥 홍준표 대구시장 말고는 아무것도 말 못하겠어. 무서워 나도. 어, 좀 산이 커요. 그러니까 영상에서는 이야기를 못하지만은 제가 그 정리한 문서로 보내드릴 테니까 요거 받아가세요. 공일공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돼요. 어.
오 분에서 십 분 안에 도착할 테니까 보시고, 자, 오늘 이수페타시스는 일단 시황을 보면서 조금 이야기해야 되겠죠. 뭐 결국은 반도체 떨어지니까 같이 떨어졌으니까 시황을 조금 봐야 된단 말이야. 어제 뭐 사실 한화 인더스 여기는 초상집이었고, 삼성전자도 거의 뚝 하고 떨어졌죠. 뭐 하이닉스도 그렇고, 뭐 거기에다가 지금 포스코도, 아, 포스코도 빠졌고, 뭐 한미 반도체도 그냥 우르르 빠졌으니까 사실 이수페타시스도 같이 빠졌다고 봐야 되는 거고, 그러면 이수페타시스도 결국은 조금 시장 따라 간다는 거니까 시황을 조금 볼게요. 시황 보고 나서 이제 차트에 대한 이야기, 종목에 대한 이야기 조금 더 해볼게요. 자, 시황 보고 옵시다. 근데 그 전에 지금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셔야지 어, 요거 영상 끝나기 전에 리포트 도착합니다. 그러니까 리포트 오 분에서 십 분 안에 도착할 테니까 영상 끝나고 읽어보세요. 어, 읽어보시면 되고, 그리고 딱 하나만 더 이야기할게. 시황 보러 가기 전에. 오래 걸려요. 이수페타시스 오래 걸려요. 유증 철회가 된다 해도 오래 걸려요. 왜냐하면은 유증 철회가 되는 기간도 상당히 오래 걸릴 뿐더러 유증 철회가 되고 나서도 어, 좀 긴 싸움을 해야 될 거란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유증 철회가 돼도 오래 걸리니까 요거 좀, 좀 이거 계속해서 한숨만 쉴 수 없잖아요. 제가 타점은 지금 매일매일 잡아드리고 있거든요. 어, 제가 타점 잡아드릴게요. 저, 저 타점 잘 잡는 건 알잖아요, 여러분들. 그냥 요거 리포트 신청해주신 분들께 오늘 아침부터 타점 잡을 수 있도록 문자를 보내드릴 건데, 그냥 봐보세요. 삼부토건 같은 거 그냥 월요일 아침에 들어가가지고 그냥 오십 퍼센트. 어. 삼부토건, 어, 루미르 같은 거 월초에 들어가가지고 사십 퍼센트. 뭐 스페코, 방산주 내 맨날 이야기했는데 이십 퍼센트. 여기에다가 최근에 루닉 같은 것도 보시면은, 어, 루닉 같은 것도 보시면 그렇단 말이야. 어, 높은 데서 잡았어요. 높은 데서 잡았는데 뚝 떨어져도 금방 회복하잖아. 내가 잡아드리는 타점은 약간 이런 것들이에요. 약간 높은 자리인 것 같은데도 쭉쭉 올라가거나 떨어지더라도 회복하면서 다시 올라가는. 그래서 루닉도 거의 한 십 퍼센트 정도 수익이 되고 있죠. 어, 이렇게. 그러니까 요러한 자리들을 제가 잡아드릴 테니까 같이, 어, 타점도 잡아드립시다. 어차피 이수페타시스 뭐라고요? 오래 걸립니다. 오래 걸리니까 제가 타점 잡아드릴게요. 자, 이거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요거 타점 잡아드릴게요. 자, 그러면은 지금 리포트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셔서 받아가시고요. 대구에서 저거 들고 온 거예요. 자, 그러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시황 보러 갑시다. 시황 보러 갈게요. 자, 그러면은 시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시간이 오전 다섯 시 사십삼 분이고 미국장이 얼추 정리가 되었어요. 지금 뭐 아직까지 조금씩 움직이고 있긴 한데 얼추 정리가 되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뭐 시장이 전반적으로 안 좋죠. 에스앤피 빅스도 조금 올라오고, 어, 그래가지고 아, 이건 미국 시장 안 좋으면 또 우리나라 시장 안 좋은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조금 들기는 해요. 새로 고침 한번 해도 똑같죠. 어, 이런 상황인데 이게 사실 그렇단 말이지. 이게 미국 시장 좋았을 때 우리 시장 안 좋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오히려 우리 시장이 이 안 좋은 시장을 선반영 받은 거 아닌가 라고 조금 마음의 위안을 조금 받고 있어요. 일단 미국 유엔서 러시아 파병했다는 북한에 물어보니까 어 그냥 우회적으로 그냥 포괄적인 관계다 뭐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조금 파병 자체에 대해서 그냥 뭐 보낸 놈은 보냈으면 보낸 거죠, 우리 친군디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한 것 같아요. 해가지고 지금 좀 문제가 되고 있고, 뭐 그 외에 지금 미국이 일단 오늘 피씨 물가 전년도 대비해서 이 점 삼 퍼센트 상승, 어, 시장에 부합했어요. 어, 괜찮다고 봐야죠. 그리고 가상화폐는 조금 비트코인은 올라간다 뭐 이런 이야기들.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좀 얘네들 다 빠졌어요. 그렇죠. 뭐 테슬라도 빠지고 엔비디아도 빠지고 뭐 그랬는데 지금 비트코인이 오! 쭉 하고 떨어지다가 급격하게 올라갔어요. 그렇죠. 어, 그래가지고 비트코인 또다시 또 올라가는가 했는데 이거는 뭐 이 뉴스로 인해 가지고 어디 갔냐? 음. 어, 가상화폐 폴 애킨스 검토. 요 기, 요 뉴스가 조금 컸던 것 같아요. 해가지고 비트코인이 다시 받쳐주고 나서 올라가는데 이번에 올라갈 때 한 십만 한 천 불? 한 요 정도까지도 충분히 가능하다고 보고 있으니까 그냥 비트코인 그래서 지금 사야 되나요 하면은 비트코인은 여러분들 제가 늘 말하지만은 이 구간을 여러분들이 견딜 수가 없습니다. 제가 늘 말하지만은 절대 못 견뎌요. 자, 이 구간들이 비트코인이 흔드는 거는 진짜 그거를 그 결이 달라요. 푹 하고 빠지는 거. 이거 견딜 수 있으면 비트코인도 괜찮지. 근데 우리는 이거를 못 견딘다는 거. 그래서 지금 현재로서는 시장이 조금 안 좋다라고 봐야 되는 거고, 이 안 좋은 시장에서는 확실하게 아는 종목들, 올라갈 종목들 중심으로 조금 잡아주는 게 맞아요. 그냥 전혀 모르는 종목들 이렇게 올라간다고 여기서 잘못 잡았다가는 툭 하고 맞고 떨어지는 게 코인뿐만 아니라 우리 국내 시장도 뭐 마찬가지다라고 봐야 되는 거예요. 자, 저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께 타점 잡아드린다고 하잖아. 그렇죠? 이거 잡아드리는 거 오늘 아침부터 보내드릴 거예요. 어, 리포트 신청하셨잖아. 그렇죠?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어, 문자 보내주신 분들, 어, 리포트 이제 갈 거예요. 리포트는 출근길에 읽어보세요. 어, 퇴근길에 읽어보셔도 되고, 어, 출근길에 읽어보시고요. 그리고 나서 오늘 아침부터는 적어도 제가, 어, 종목들 보내줄게요. 타점 잡아줄게요. 자, 봐봐요. 디에스 단석 같은 거 제가 백 퍼센트 먹은 종목이에요. 이거 디에스 단석 어, 보여드릴게. 디에스 단석을 언제 샀냐면은, 자, 올라간 날 내가 시초로 보내드린 게 아니라서 조금 아쉽긴 한데, 그래서 이걸로 보여드리는 거예요. 디에스 단석 매수 아홉 시 사 분. 이 밑에쯤이에요. 밑에쯤. 그리고 나서 십 분 있다가 올라가는 거예요. 와, 올라간다 하면서. 그리고 나서 한 1시간 있으니까 와씨, 디에스 단석 좋다 하면서 좋아하는 거야. 어. 이게 저희 심리를 보여준 거예요. 자, 그리고 어, 디에스 단석 올라가다가 이게 사고 나서 하나 둘 삼 일 만에 한 사십 퍼센트가 갔어요. 그러고 나서 꺾였단 말이야. 꺾일 때 남들은 정리했다라고 하는데 나는 불탔어요. 불. 매수각 나옵니다. 매수고고 불타자. 불타기 가자. 그래서 불탄 거야. 그러고 나서 올라가는 거야. 그러고 나서 올라가는데 쭉 하고 올라갔단 말이지. 어, 쭉 하고 올라갔다가 음, 어, 백 퍼센트 이렇게 찍고 나서 꺾였다가 다시 올라가는데 이건 뭐 권리락이 돼가지고 뭐 그래서 실질적으로 디에스 단석 저는 뭐 백 퍼센트 수익률 백 퍼센트 보이시나요? 어, 이렇게 디에스 단석 수익률 백 퍼센트. 예, 권리락 나와가지고 매입 단가나, 어, 그 금액이 조금 다를 수 있어요. 지금 사만 칠천 원. 오, 매입 단가가 육십 퍼센트가 빠졌으니까 음, 좀 많이 빠졌다. 그렇죠. 이런 식으로 저는 수익을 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예. 뭐 이것만 있냐고. 어, 오늘 아침부터 나랑 좀 같이 합시다. 봐보세요. 이게 삼부토건 십일월 십일일 디에스 단석 상한가 간 날이에요. 삼부토건 또 같이 상한가를 간 거예요. 같은 날 상한가 두 번 가면 얼마나 기분 좋아. 어. 이날 들어간 거예요. 이날 그냥 이날. 어, 보이시죠? 삼부 어, 이날 들어간 거예요. 이날 상한가 간 다음 날 들어가서 고점이라고 생각하는데 들어간 거야. 들어가가지고 쭉 상한가 달성. 어, 상한가 달성. 그 다음에 쭉 올라가가지고 결국은 삼부토건 또 오십 퍼센트 수익을 달성을 했다 이거예요. 어. 거기다 뭐 루미르 이런 거 십일월 사일날 샀어요. 루미르 이게 좀 신규 상장주라서 이게 안 넘어가는데 이날 산 거예요. 이날 사가지고 뚝뚝 시에 상한가 가길래 푸룩 하고 올라가지고 사십 퍼센트 매도. 크, 얼마나 맛있어요. 어, 사십 퍼센트. 그렇죠. 여기에다가 스페코 이런 거 내가 방산주 계속 사야 된다고 했던 거 막 이십 퍼센트. 그리고 최근에는 루닛, 요건 진행 중이라서 사실 이야기하기 좀 그런데 이게 보시면은 이날 산 거예요. 밑에서 샀다는 거짓말 안 해요. 이날 샀어요. 이날. 어, 위에서 샀어요. 이날 샀는데 사실 육사이공공이면 이날에서도 살짝 위쪽이야. 어, 위쪽에서 샀는데 어, 얘가 뚝 하고 떨어지는 거야. 이틀 만에. 근데 제가 잡은 타점은 기본적으로 저는 아는 종목, 상세하게 보는 종목, 여러분들께 리포트 써드릴 수 있는 종목들 아니면 안 들어가요. 그래서 떨어지는데 차트 거래량이 이런 거 보고 야, 씨, 이거 개미털기 너무 빡세게 하는데 라고 생각했는데 역시나 바로 올라오죠. 어, 어제까지 해가지고 어제 거의 십몇 프로까지 올라갔는데 그냥 홀딩 해놨어요. 어, 구 퍼센트, 육 퍼센트 이렇게 해가지고 어, 루닛 더 갑니다. 홀딩 하시면 됩니다. 어, 이렇게.
홀딩 하시면 된다라고 어, 이렇게 적어놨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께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어, 수익을 보내드리고 있다고. 어, 여러분들도 요거 타점 제가 잡아드릴게요. 어떻게 보면은 불타기까지 해드릴게요. 이렇게 매일매일 제가 타점 잡아드리고 매수 매도를 통해서 수익을 보시잖아. 그렇다면 지금 영상 찍고 있는 종목도 결국은 타점이 나올 거란 말이에요. 그렇다면 여러분들 분명히 조금 손실도 있고 그 다음에 매도점도 궁금하고 할 텐데, 제가 지금 사야 됩니다, 지금 팔아야 됩니다, 이 타이밍에 여러분들께 보내주면은 매일 샀다 하면 브이아이 가고 샀다 하면 오십 퍼센트 나고 샀다 하면 막 백 퍼센트 가는 친구가 야 지금 팔자라고 하거나 지금 사자라고 하면 안 들어가겠어? 들어가야지. 그렇죠? 당연한 거잖아. 여러분들 이거 같이 해봅시다. 자, 이거 자 이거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지금이라도 문자 보내주세요. 그러시면은 영상 끝나기 전에 리포트 오 분에서 십 분 안에 자동으로 전송될 거예요. 뭐 어떻게 보면 벌써 도착하신 분들도 있을 거고 자동으로 전송될 거고, 그리고 음 오늘 아침부터는 제가 잡아드리는 타점 중심으로 조금 해봅시다. 어, 타점 잡아드릴게요. 이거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 어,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고요. 자, 말이 길었다 그렇죠. 자, 그러면 이제 차트 보면서 차트 보면서 차트 분석도 한번 해보고, 아까 말씀드렸던 리포트 속에서 엠바고가 풀리지 않거나 뭔가 제가 조금 이야기할 수 있는 게 있다면은 어, 이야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뭐 구독 안 해줘도 되니까 일단 여러분들 이득부터 챙기세요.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자, 그러면은 차트 보러 갈게요. 이수페타시스 뭐 차트라든지 종목 이야기를 좀 해볼게요. 차트는 해석할 게 없긴 해요. 왜냐하면 그냥 빠졌고 잠깐 이차전지 이게 중간에 반도체가 반등한 날이 있어요. 삼성전자랑 같이. 근데도 빠졌어요. 이땐 이차전지가 빠졌었거든. 제이오 그룹 인수한다고. 그러니까 이차전지 섹터 빠진 날 빠졌다가 반도체 빠진 날 또 빠지고 있다는 거예요. 어. <laughs> 차트, 차트 해석은 의미가 없어요. 지금 결국 이수페타시스는 이차전지 빠질 때 빠졌고 반도체 빠질 때 빠지는 기이한 양다리 현상을 지금 조금 겪고 있는데, 사실 이거 유상증자 사실 철회되는 게 맞죠. 엄밀히 말하면은 그렇죠. 지금 차트가 해석할 필요도 없을 정도로 처참히 망가졌는데 유상증자로 인해 가지고 사실 이거는 차트를 해석할 수가 없습니다. 차트 해석은 불가능해요. 이거 차트를 뭐 심리 저항선이 어쩌고 저쩌고 염병 지랄 염병하는 애들이 분명히 어딘가는 있겠지. 누군가는 있겠지. 주식을 못하는 새끼들이에요. 내가 이거는 확실하게 이야기할게요. 그 새끼 나랑 주식하면 이제 뭐, 뭐 그냥 이론적인 이야기는 하지 실질적으로 어떤 주식이 올라간다, 차트는 이렇게 해석해야 된다 해서 들어가잖아요. 그러면은 씨 그냥 어버버 하다가 음, 아, 음 이러다가 그냥 나가리 되는 애들이에요. 어, 그러니까 뭐 심리 저항선 같은 이수페타시스 차트에 대해서는 그렇게 그거 하지 마세요. 그리고 지금 이수페타시스는 잘 보시면요, 이때 한참 낮았을 때 거래량과 거래대금 한번 봐보세요. 지금이랑 차원이 달라요. 그렇죠. 최고점을 찍었을 때마저도. 그렇죠. 어, 아직까지 시장에 관심이 없다라고 표현을 해도 돼요. 뭔가 사태가 해결이 돼야 되는 거예요. 이거 이제 리포트 도착했죠. 어, 요거 보시면은 이거 사태 해결에 대해서도 생각보다 오래 걸린다라고 적혀져 있어요. 사태 결론 해가지고 마지막 페이지 한번 봐보세요. 결론. 이수페타시스 유상증자 가능성이 음, 하나. 어, 사태 진정까지는 생각보다 시간이 오래 걸리며 기간은 대략 땡땡 개월 정도로 추측이 된다. 어, 예상된다. 이렇게 적어놨죠. 어. 리포트 봐보세요. 어, 내가 여기에 대해서 이야기를 다 못해요. 그러니까 꼭 봐보시고 생각보다 오래 걸리니까 여기에 대해서 한숨만 쉬지 말고요. 어, 이게 아니 이런 적이 나는 처음 봤어요. 아니 본인들의 계열사를 늘리기 위해서, 그리고 계열사를 늘리고 계열사에 필요한 공장을 짓기 위해서 어떠한 전혀 상관없는 계열사, 그나마 돈을 벌고 있는 계열사의 주가를 망가뜨리면서 유상증자를 거의 삼십 퍼센트 이상, 지금 일조 사천억인가 그렇거든요. 지금 일조 삼천억이네. 오천오백억이면요 거의 삼십 퍼센트 이상이죠. 삼십 퍼센트에서 삼십오 퍼센트, 사십 퍼센트 가까이 유상증자를 땡기는 이런 병신 머저리 같은 짓을 나는 처음 봤어요. 이런 새끼들 그냥 냅둘 겁니까? 나는 가만히 못 냅둘 것 같아요. 자, 이런 새끼들 우리가 박살내야 되지 않겠습니까? 자, 이거 박살 한번 내봅시다. 이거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고, 어, 이거 오래 걸리는 거 좀 기다리면서 지금 현재 제가 적어온 리포트, 어, 어차피 아직까지 신청 안 해주신 분들 십 분 안에 도착할 테니까 출근길에 읽어보세요. 그리고 오늘부터는 타점 제가 잡아드릴게요. 어, 확실한 타점으로 수익 매일매일 내다가 이수페타시스도 회복되는 즈음에 타점 잡히면 잡아드릴 거고, 오래 걸리는 만큼 그 기간 동안에 우리 시드머니 좀 불려놓자고요. 어, 이수페타시스 빠져서 속 아프니까 이거 복구 좀 해야 될 거 아닙니까? 이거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어, 그리고 자, 여러분들 십일월 달 시월 말부터 주식시장 진짜 안 좋았어요. 그렇죠? 그냥 미친듯이 빠졌잖아.
그러다가 이제 조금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조금 삼성전자 반등하면서 빼꼼하는 거고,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삼성전자 같은 게 없기 때문에 그냥 욱 무너지고 나서 이제 조금 빼꼼 할랑 말랑 하는 거란 말이에요. 자, 그렇다면은 이 안 좋은 하락장에서 사실 진짜 실력을 가진 사람은 그렇잖아. 그런 말 하잖아. 하락장에서도 수익 봐야지. 결국은 이러한 시월 말부터 이어진 하락장, 이 하락장에서 수익을 제대로 보는 건 여부가 그 사람의 진짜 실력을 파악할 수 있는 그런 길 아닐까요? 저 같은 경우에도 계속해서 타점 잡아드린다고 하죠. 어, 뭐 별거 아니에요. 그냥 구독 안 해도 되니까 저 역시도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그냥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 저 같은 경우에는 수익이 날 수 있도록 타점을 잡아드린다고 해요. 물론 리포트부터 읽으시라고 맨날 뭐 명동 사채시장, 안 그러면 미국 쪽에서 받아온 정보들, 어, 기자님들, 정치권, 뭐 여의도 증권가 다 끌어가지고 리포트를 만들고 그 종목에 대해서 기본빵으로 잘 알기 때문에 하락장에서도 수익을 잘 내어드리고 있어요. 그러한 타점들을 제가 보여드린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시월 말부터 이어진 제 타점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기본적으로 저는 시월 말에 두 개의 종목으로 시작을 해요. 네이처셀, 전진건설로봇 두 개로 시작합니다. 시월 이십오일 날. 자, 네이처셀 같은 경우에 그냥 기본빵으로 차트 한번 볼게요. 자, 네이처셀 같은 경우에는 미친 듯이 올라갔어요. 우와 하고 올라갔지. 이 친구 시월 이십오일이 이날이에요. 이날부터 쭉 하고 올라가서 구십 퍼센트 이상 달성을 했고, 밑에 개미 한번 털고 올라가잖아요. 이때도 그래서 개미 털고 올라갔단 말이야. 그래서 개미 터는 것까지 감안해서 나는 이거 백 퍼센트 이상 간다라고 보고 있어요. 전진건설로봇 역시도 지금 여기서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올라갔다 떨어졌다 올라갔다 떨어졌다 올라갔다 떨어졌다를 반복하는데, 이건 역시도 지금 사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가지고 있고 좀 더 크게 볼 거란 말이야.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네이처셀이 어, 육십 퍼센트 이상, 십일월 오일 화요일 날 이날 육십 퍼센트 이상 가도 냅두라고 했고, 실제로 십일월 십삼일 날 구십 몇 프로 갔을 때도 네이처셀 더 가죠. 냅둘게요 라고 했어요. 아, 칠십 퍼센트 정도 갔을 때도. 그리고 나서 결국은 네이처셀 구십 퍼센트 넘는데도 십일월 이십일 날 전진건설 로봇은 불타기 해서 브이아이 가고, 거기에다가 네이처셀은 구십 퍼센트 이상 가니까 백 퍼센트 냅두라고 한 번 더 이야기를 해요. 구십 퍼센트 이상 가도. 실제로 보시면은 네이처셀 구십이 퍼센트, 어, 구십이 퍼센트 수익 보이시죠? 여기에다가 전진건설 로봇, 어, 사십삼 퍼센트 이렇게 수익이 잡힌단 말이에요. 기본적으로 종목을 잘 알기 때문에 이렇게 잡아드리는 거예요. 뭐 요거는 다시 한번 이야기를 하지만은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그냥 애국이라고 문자만 보내주시면은 구독도 안 해도 돼. 그냥 리포트 받아보시는 분들께 영상 끝나고 리포트 읽고 내일 아침부터는 어, 타점 좀 잡으면서 하자라고 제가 공짜로 보내드리는 타점이에요. 자, 거기에다가 십일월 일일날 디에스 단석, 얘가 백 퍼센트 이상 간 친구예요. 자, 이거는 제가 시간에 따라서 저희 심리 상태를 보여드릴게요. 이게 분봉이 안 나와 있어요. 미리미리 준비한 게 아니라서. 자, 봐보세요. 오전 아홉 시에 제가 디에스 단석 매수를 했어요. 어, 이, 이날이에요. 이날, 이날. 이날이고 오전 아홉 시에 십 분 만에 올라간다라고 좋아했어요. 그리고 나서 한 시간 뒤에 쭉 하고 올라가니까 디에스 단석 좋다라고 이야기했어요. 자, 그리고 나서 올라가다가 꺾였잖아. 보통 사람은 여기서 팔았다라고 이야기할걸요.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했냐. 남자답게 확실히 아는 종목이니까 디에스 단석 불타기 가자고 했어요. 불타기 가자! 라고 해가지고 꺾였을 때 불타기 들어갔고, 그리고 나서 쭉 올라간 거예요. 실제로 상한가 간 날은 구십 퍼센트 이상 달성을 했지만은 뭐 냅둬라 하고 백 퍼센트 이렇게 달성을 했습니다. 수익이 이렇게 나와요. 어, 뭐 돈 받는 것도 아니야. 그냥 공일공 팔삼팔공에 팔삼오사로 그냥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신 분들께 그냥 바로바로 자동으로 아침마다 매일매일 수익 나도록 보내드리는 거예요. 자, 뭐 이것만 있겠어요. 자, 보세요. 십일월 십일일 날 삼부토건. 이게 언제냐 하면요, 삼부토건 최근에 상한가 한번 갔죠. 상한가 간 다음 날이에요. 다음 날. 연상이죠. 월요일이에요. 이게 다음 월요일이에요. 이날 저는 삼부토건 십일월 일일 날 들어가자라고 했고, 삼부토건 브이아이의 상한가까지 갔어요. 그리고 보면 디에스 단석 이날 상한가 갔었거든. 어, 그래가지고 냅두길 잘했죠. 뭐 이렇게 보내드렸고, 삼부토건 이렇게 해가지고 실제로 오십 퍼센트 쭉 올라갈 때까지 해서 오십 퍼센트 수익이 나왔고, 여기에다가 루미르 십일월 사일 날 보내드렸어요. 루미르 십일월 사일 날 보내드렸는데 이날이에요. 이날. 이날부터 해가지고 쭉 하고 올라갔어요. 이게 사십 퍼센트 정도 되고, 실제로 루미르 같은 경우에는 사십 퍼센트 수익이 나왔어요. 어, 거기에다가 뭐 제가 아까 어, 전진건설로봇 불타기 할 때 있잖아요. 어, 전진건설로봇 불타기 할 때 그때 보여드렸던 게 스페코도 같이 매수를 했단 말이야. 제가 요즘에 방산주 이야기 되게 많이 했죠. 그래가지고 오늘까지 해가지고 스페코 방산주까지 해가지고 딱 깔끔하게 어, 마무리를 했어요. 자, 봐봐. 그러면은 스페코 같은 거 빼고 계산해보면요, 단석 백 퍼센트, 여기에 네이처셀 구십 퍼센트, 전진건설로봇 사십 퍼센트, 뭐 삼부토건 오십 퍼센트, 루미르 사십 퍼센트, 뭐 요것만 대충 계산해도 거의 삼백 퍼센트 나오죠. 어. 시월 말 십일월 중순까지 시장이 졸라 안 좋아도 삼백 퍼센트의 수익을 낼 수 있는 사람이면은 매수 매도 타점 잘 잡는 거 아닌가요? 그렇죠. 이거를 내가 뭐 돈 받고 하나요? 아니에요. 그냥 여러분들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그냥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 지금 종목 답답하고 종목에 대해서 리포트 신청하신 분들, 이거 제가 이 리포트마저도 고스펙, 그냥 고퀄리티야. 어, 명동 사채시장, 뭐 거기에다가 여의도 증권가 기자님들, 뭐 정치인 보좌관들, 뭐 거기에다가 제이피 모건이나 모건스탠리 제 친구들 있어요. 애널리스트들, 이 친구들한테 받은 미국발 정보들, 이런 것들을 다 정리해서 리포트 보내드리고, 요건 아마 도착하고 남았을 거예요. 읽고 싶죠? 영상 끝나고 읽으세요. 리포트 읽으시고 내일 아침 혹은 오늘 아침부터는 제가 잡아드리는 타점대로 수익 좀 따박따박 내봅시다. 예, 시장에 맞고 확실한 종목들로 제가 수익 만들어 드릴게요. 이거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그냥 애국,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고, 구독 안 해도 돼. 구독 안 해도 돼. 대신에 어, 좋아요 한 번 정도씩은 부탁드리고, 나중에 돈 벌고 나서 그때 돼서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이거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오 분에서 십 분 안에 리포트 도착하는 거 꼭 읽으시고요. 그러시고 나서 내일 아침 아니면 오늘 아침부터는 적어도 저랑 같이 어, 매수 매도 타점 잡아가지고 수익 좀 냅시다. 결국은 지금 영상 찍고 있는 이 물려있는 이 종목들도 결국은 이렇게 따박따박 수익 나다 보면은 제가 타점입니다 하고 타점 딱 드리잖아. 여러분들 기계적으로 들어갈 수 있을 겁니다. 이거 지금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 애국 문자 보내주세요. 아, 더 이상 한숨 쉬지 말고 리포트 받으시고 내일부터는 웃으면서 제가 잡아드리는 타점으로 웃으면서 주식 한번 해봅시다. 이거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어, 진짜 파이팅 한번 해봅시다. 하나, 둘, 셋, 파이팅! 자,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 빠이빠이.